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요가 강사로 일을 하고 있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처음 인사드려요. 쭉 서울 외곽에서 운동하고 자격증을 따며 강사 준비를 하다가 결혼과 동시에 대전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저만의 요가 스튜디오를 차려냈습니다. 아직 일 년이 채 되질 않았네요. 스튜디오를 차리며 들어간 돈의 지분 절반 이상은 저희 부모님이시고요. 남편하고는 요가 강의를 나갔던 회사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그 후 번호 교환을 하고 교제를 시작하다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고 남편이 대전으로 근무지를 옮기게 되면서 저도 따라 나왔습니다. 요가 스튜디오를 차리기에는 서울보다 대전이 훨 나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시댁이 대전에 있었는데 그것도 즐거운 소식이었습니다. 북적 때문에 어울릴 수 있는 가족이 생기는 것이었으니까요. 제가 외동딸로 자라서 어릴 적부터 형제자매들이 북적이는 집을 굉장히 부러워했습니다. 저는 그냥 외로웠던 것도 아니고 부모님이 장사를 하시느라 거의 하루 종일 못 보고 산 적도 많았어요. 제가 잠이 들고 나면 집에 들어오곤 하셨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시댁과 가까이에서 살게 된다고 했을 때 솔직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늘 가까이에서 말 섞고 어울리며 내 가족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였잖아요. 남편의 누나인 형님하고도 가까이에서 지내며 비슷한 나이대이니까 언니 동생을 할 수 있겠다 싶었고요. 시부모님과도 만나 시끌벅적하게 밥 한 끼 정도는 주기적으로 먹겠거니 했습니다. 남편 말을 들어보니 어머님이 먹는 걸 무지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비록 제가 맛있는 걸 마음껏 먹으면서 살지는 못했어도 먹는 걸 좋아하고 또 강의를 하고 나면 늘 배가 고팠었는지라 이런 점은 서로 잘 맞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다릅니다. 벌써부터 시어머니의 시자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해요. 오늘은 또 무슨 이유를 가지고 나에게 탓을 하고 신경질을 부리며 시비를 거실까 싶어서 말이죠. 결혼 전에는 소녀소녀하다고 느낀 어머님이었는데 이제는 틈만 나면 시비를 걸다 못해 상남자스러운 걸쭉한 말까지 뱉어내는 바람에 놀라 자빠질 뻔도 했답니다. 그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사연을 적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에 무용을 오래 배웠었고 그와 동시에 식단 조절을 자연스럽게 하고 살다 보니 몸매 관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해왔어요. 긴 시간 몸이 관리가 되다 보니 먹어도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 되기도 했고요. 비슷한 시기에 연예인들이 사십오 킬로그램라고 여자들이 다이어트를 많이 따라하고 하다 보니 저는 제 몸매를 굳이 찌운다거나 보다 빼려고 한다는 등의 변화를 줘보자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요가를 배워 지금은 선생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결혼 전에는 대전에서 신접살림을 차린 것도 설렜지만 내 스튜디오를 차려 내 수강생을 받는다는 사실도 제겐 무척 설레고 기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어 있었죠. 시댁 식구들이 저한테서 요가를 배우겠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렴한 가격에, 아니 완전 무료로라도 가르쳐 드릴 수 있다고 말이죠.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께서도 제가 대전에서 스튜디오를 차리겠다고 인테리어 업자를 부르고 몇 번 도움을 받을 때마다 그러시더라고요. 너 내가 이렇게 도와줬으니까 나중에 샵 차리고 나면 나 꼭 공짜로 요가 가르쳐줘야 한다. 라고 말이죠. 너무 기뻤어요. 시어머니랑 같이 요가를 한다고 하니 벌써부터 즐겁더라고요. 꼭 그러겠다고 약속을 드렸고 그 약속을 이행하고자 했습니다. 오픈 기념 할인이 있긴 했지만 저희 시어머니하고 시누이한테는 그냥 오기만 해도 가르쳐 줄 테니 약속만 미리 잡고 오라고 했죠. 언제든 배우고 싶을 때 오시라고 하면서요. 그렇게 저는 시어머니를 저희 스튜디오 안에 모셨고 그동안은 나름 즐거웠습니다. 살짝 긴장이 되긴 했지만 보통의 강의를 하는 것과 같았어요. 그런데 슬슬 시어머니의 고삐가 먼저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제 가족이니까 무료로 제가 잘하는 요가를 가르쳐 드린 것 뿐이었는데 어머님은 그 대가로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밥을 드시기 시작한 겁니다. 운동을 했으니 조금 더 먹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요가 동작을 가르쳐 드린 죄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님이 이전에 요가를 배워보신 적이 없다고 하니 완전 초보 동작부터 천천히 가르쳐 드릴 참이었고 어머님이 실제로 하신 거라고는 스트레칭 격의 운동 말고는 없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날부로 자신이 격한 운동을 시작한 사람인 마냥 음식을 먹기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시누이의 말을 들어보니 어머님은 그때부터 집에 가면 힘드네, 요가가 보통 운동이 아니네 라고 하면서 멀쩡한 저녁을 먹고도 밥을 고추장에 비벼 먹고 하다 하다 한 사발 남은 된장국에 밥을 비벼 말아 먹었다고 합니다. 전 단지 요가를 오십 분 짧게 가르쳐 드린 것밖에 없는데 어머님은 집에 가면 세상 노곤하다며 밥을 말아먹고 비벼먹고 쌓아먹으며 식탐을 키우셨어요. 한 번은 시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도대체 요가로 뭘 가르치길래 네 시어머니가 이리 밥맛이 돌아서는 밥을 먹냐고 말이죠. 그래서 전 간단한 것만 가르쳐드리고 있다며 당황하고 황당한 나머지 웃어 넘기기만 했는데요. 문제는 시어머니의 체중 변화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살이 쪄가고 있는 것이 제 눈에 확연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전 정말 단지 내 시가족이니까 공짜로 요가를 가르쳐드린 것밖에 없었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그때쯤부터 어머님이 저에게 이상한 요구를 해오기 시작하셨답니다. 본인이 밥을 무리하게 먹어서 쪄버린 살인 걸 그걸 저한테 탓하기 시작하며 요구를 시작하신 겁니다. 운동을 더해서 살을 빨리 빼야 한다면서 요가가 아닌 다른 운동을 요구하기 시작하셨어요. 이럴 때면 제가 가르쳐드리는 요가가 아닌 한 요가부터 시작해서 필라테스, 그리고 이젠 하다하다 플라잉 요가까지 말입니다. 제가 한 번은 어머님 건강이 염려가 되어서 요가를 가르쳐드리다 말고 물어봤어요.
체중이 조금 늘어난 것 같은데 좀 더 땀을 많이 흘리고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요가를 가르쳐 드려도 되겠냐고 말이죠. 그전에는 어머님은 이미 몇 번이나 살이 찐 것에 대해서 짜증이 난다는 말투로 저에게 화풀이를 하셨고, 이놈의 요가는 살 빼는데 전혀 도움도 안 되고 오히려 나를 찌우기만 하네. 네가 일부러 나 찌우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제 탓을 시전하기까지 하셨어요. 당연히 말이 안 되는 소리였으니 우선 넘기긴 했으나 무료로 저에게 요가 수강을 받으시면서 말이 안 되는 불만을 자꾸 늘여놓으시니 저도 힘들었습니다. 이럴 바에는 차라리 어머님께 아무 요가도 가르쳐드리지 않고 안 보는 게 낫겠다 싶기까지 했죠. 하지만 어머님은 살이 쪄서 짜증이 난다는 소리를 하시면서도 요가를 배우겠다고 계속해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계속 찾아오셔서는 다른 수강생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유, 이게 스트레칭이지 뭔 운동이야. 나는 살만 뒤룩뒤룩 쪘는데. 라는 부정적인 혼잣말까지 꺼내셨죠. 그 덕에 수강 분위기는 장난이 아니게 어두웠습니다. 일단 저 자체가 표정 관리를 하기가 힘들었고 어머님의 말씀에 기분이 나빠한다거나 동요하는 다른 수강생분들을 달래고 눈치를 보느라 마음이 너무 불편했어요. 마음이 불편하니 요가는커녕 말 한마디 꺼내는 것조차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 수강생들은 하나둘씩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고 저는 급기야 스튜디오 운영 걱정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딱 그 타이밍에 맞춰 시어머니가 요구를 해오기 시작하셨어요. 제가 직접 가르쳐주는 운동이 아닌 남한테서 돈을 내고 직접 운동다운 운동을 배우겠다고 하신 겁니다. 저에게는 저의 능력을 무시하는 발언과 다름이 없었고 그와 동시에 내 시가족으로부터 이런 발언을 들었다는 사실에 자존심까지 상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이 뻔뻔한 요구를 멈추지 않으셨어요. 그리고는 저에게서 돈까지 뜯어가셨죠. 그냥 요가는 별로야. 나 살찐 거 봐라. 이게 다 아무래도 네가 못 가르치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 아님 내가 이렇게 갑자기 살이 찔 이유가 없잖아. 안 그래? 그래서 말인데 여기 오다 보니까 저 옆에 한 요가라는 게 있던데 그게 그렇게 살 빼는데 좋다고 하더라. 나 거기 좀 가도 되냐? 라고 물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요가도 좋다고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면서 그냥 내버려 뒀더니만요. 어머님은 당당하게 한 요가 학원 등록을 하시고는 그 수강료를 저에게 지불해달라고 요구해 오셨답니다. 저 때문에 살이 찐 것 같으니 자신이 살을 뺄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하면서 말이죠. 이게 무슨 귀신 뒤통수를 후려치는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내가 먹으라고 해서 밥을 드신 것도 아니고 본인이 식욕 조절을 못하셔서 밥을 드셔놓고는 이제 와서 그렇게 찌운 살을 저보고 책임지고 빼달라니요.
그것도 남의 학원에 가서 요가를 배울 테니 그 수강료를 지불해달라 요구를 하면서 말입니다. 정말 이 사람이 내 시어머니가 맞나 싶더군요. 기껏 선심을 쓰겠다며 시가족들에게 무료로 요가도 배우게 해드렸더니만 호의를 베풀어 돌아온 건 배은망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울며 겨자 먹기로 어머님께 핫 요가 등록을 해드렸답니다. 너무 당당하고 또 너무 뻔뻔하게 요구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휘말린 것과 다름이 없었어요. 저 때문에 요가를 처음 시작했고 또 그래서 살이 찐 건데 그걸 부정할 거냐면서 화까지 내시니 제가 일단은 어머님의 화를 풀어드리고자 급한 대로 수강료 지불을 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꽤나 한 요가를 즐기시는 듯 보였어요. 며느리가 대신 수강료까지 내준 공짜 운동이니 얼마나 즐거우셨겠어요. 하루는 한 요가 수업을 끝내고 굳이 저희 스튜디오까지 찾아오셔서는 땀을 잔뜩 흘렸는데 기분이 너무 좋다며 다른 사람이 해준 수강에 대해 칭찬을 늘여놓으시더라고요. 뭐 하자는 건가 싶어서 화가 났지만 참았습니다. 내가 내드린 수강료를 허투루 쓰지 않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칭찬해드려야 할 일이다 싶어서 마냥 웃어만 드렸어요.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답니다. 한 요가를 배우는 것과는 별개로 어머님은 꾸준하게 살이 쪄갔어요. 어찌나 먹는 걸 자제하지 못하시던지 제가 옆에서 봐도 너무하다 싶더라고요. 땀을 왕창 흘린 후 저희 스튜디오에 와서 믹스커피를 찾질 않나 결국 커피를 구하지 못하며 바로 가게 상가 아래로 내려가서는 설탕 잔뜩 묻힌 핫도그나 떡볶이를 찾으셨답니다. 그리고는 그걸 자랑이라며 또 사진까지 찍어서는 제게 보내시더라고요. 다음부터는 믹스커피 좀 미리미리 사놓으라는 잔소리를 섞으시면서 말이죠. 참담했어요. 저러고는 또 나한테서 살이 찐 이유를 찾질 않으실까 싶어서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거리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정말로 제게서 살찐 원인을 찾으셨답니다. 네가 믹스커피를 미리 사놓기만 했어도 내가 일 층에 내려가서 떡볶이를 먹고 올 일이 없었잖아. 그러게 내가 미리미리 사놓으라니까. 라고 하면서 그 와중에 제게서 굳이 이유를 찾아내시더라고요. 그뿐이게요. 언젠가부터 귀찮아서 나가기 싫다면서 한 요가 학원을 가려고 하지도 않으셨어요. 다 같이 시댁에 모여 밥을 먹다가도 괜히 제 얼굴을 보고는 아유, 내가 너만 아니었으면 이 옷이 딱 맞았을 텐데 라고 하면서 투정을 부리셨고요. 전 밥을 먹다가도 혼이 났고 멀쩡히 강의를 하며 힘들게 일을 하고 있다가도 어머님만 보면 혼이 났습니다. 그게 제 탓이 아니라는 걸 모든 시댁 식구들이 알고 있었고 그래서 여기저기 제 편을 들어주겠다면서 어머님의 주장에 반대를 하기도 했어요. 특히 저희 남편은 기껏 무료로 요가까지 가르쳐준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라면서 핀잔을 드리기도 했지만요. 어머님은 귀라도 막히신 건지 제 남편의 주장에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셨답니다. 내가 살이 찐 게 정확히 요가를 배우면서부터인데 이래도 네 와이프 때문이 아니라고? 이래도 내 식욕 때문에 내가 살이 찐 거라고? 너는 아무리 신혼이라지만 네 엄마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라면서 말입니다. 너무 속이 상해서 울어본 적도 있었습니다. 정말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이더라고요. 멀리 떨어져 살고 싶은데 저는 저대로 제 스튜디오가 대전에 있으니 어디로 쉽사리 주거지를 옮기기가 쉽지 않았고 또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저랑 한바탕을 하고 나서도 꼭 제 스튜디오를 방문하셨어요. 주 목적이 일 층에 있는 떡볶이를 먹기 위해서라는 걸 제가 그 누구보다 잘 알았거든요. 하지만 어머님은 아무렇지 않게 저부터 찾아와서는 더불어 같이 마실 믹스커피를 아이스로 찾으셨고 그리고는 자기 할 말만 하고 요가를 제대로 배우라는 훈계질까지 하시다가 일 층으로 내려가셨답니다. 한 번은 떡볶이를 먹지 말고 바로 집으로 돌아가시라며 넌지시 부탁까지 드렸더니만 어머님이 불같이 화를 내면서 나를 뭘로 보고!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고는 획하니 나가길래 혹시나 싶어서 그 뒤를 바짝 따라갔습니다. 어머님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내려가시는 동안 저는 계단으로 미친 듯이 달려 내려가서는 일 층 바로 위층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그리고 어머님은 자신을 뭘로 보냐면서 화를 내신 게 바로 몇 초 전이었는데 아무렇지 않게 떡볶이 집으로 들어가셨답니다. 맛난 떡볶이 밀가루에 고추장에 아주 탄수화물 범벅인 그 떡볶이를 먹겠다면서 콧노래까지 부르며 분식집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는 혼자서 떡볶이에 순대 그리고 어묵 국물까지 말끔하게 해치워 먹고는 설렁설렁 나가시는데 걸어가는 뒤통수가 정말 돼지 뒤통수를 방불케 했습니다. 저도 이런 말을 다른 사람이 아닌 제 시어머니께 하는 게 얼마나 치사한 일인 줄 잘 압니다. 하지만 진짜로 저희 어머님은 식욕 조절을 못하셨고 그 탓을 모조리 다 저에게 돌리셨어요. 그렇게 먹으면 살이 찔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뭐만 하면 제 탓이라 하시니 저도 요가를 가르치는 입장에서 가르칠 맛이 도저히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이 어머님은 며느리가 마음이 타들어가는 줄도 모른 채로 또 다른 운동을 배우겠다 선포하셨습니다. 한 요가 다음으로 욕심을 낸 건 바로 필라테스였죠. 그것도 저에게 수강료로 내달라고 하셨고 당당히 들고 온 영수증 때문에 저는 또 당당하게 등록을 해드렸어요. 그렇게라도 해드리면 최소한 며느리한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 들어서라도 살찐 탓을 그만하실 줄 알았거든요.
적어도 운동이라도 열심히 배우면서 살을 뺄 노력이라도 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한 요가에 이어서 필라테스까지 포함해 제가 손해를 본 돈만 해도 벌써 백만 원을 넘겼는데요. 어머님은 여전히 운동을 다니며 먹는 것에 집착하셨고 여전히 제 스튜디오에 찾아와 아이스 믹스커피를 타달란 말을 반자동으로 뱉어내셨답니다. 이런 인연은 조만간 내 손으로 끊어내야겠다고 생각을 한 건 얼마 되지 않았고요. 하루 종일 웬일로 너무 바빴습니다. 시어머니께 대인 만큼 더 열심히 강의를 하고 좋은 요가 강사가 되고자 공부도 하면서 노력을 했더니만 점점 수강생이 다시 늘어나기도 하더라고요. 남편도 퇴근하면 영업을 해주겠다며 전단지를 돌려주고 인스타그램 마케팅도 도와준 덕에 어찌저찌해서 동네 입소문을 타기 시작한 듯 보였답니다. 그 덕에 혼자 하루 종일 수업 준비하고 스케줄을 짠다고 바쁜 시간을 보냈고 그러다 막 가게 불을 끄고 퇴근을 하려고 했는데요. 시어머니가 들어오시더라고요. 밖에서 보니 아직 퇴근을 안 한 것 같길래 들어왔다고 하면서 말이죠. 절로 한숨이 나오는 걸 꾹 눌러가며 참았고 그 입에서 또 믹스커피를 찾길래 일단 타드렸습니다. 제가 마시지 말라고 해서 마시지 않을 분은 아니셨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은 뭔가 하실 말씀이 있는 듯 보였어요. 불안한 기색으로 어머님을 쳐다봤는데 아이고 글쎄 이젠 하다하다 요가에 핫요가에 필라테스로도 모자라서 이젠 플라잉 요가까지 시켜달라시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 연세가 벌써 환갑이 넘으셨습니다. 그 나이에 이것저것 운동을 하나도 아니고 여러 개씩 번갈아 혹은 같이 배우시는 것도 대단한 일이었는데요. 그렇게 운동을 배우면서 식욕 조절을 못해 살만 건강하게 쪄가고 있던 도중이었는데 이젠 또 플라잉 요가까지 배우시겠다고 하니 말문이 막혔죠. 저 사람이 제정신인가 싶기까지 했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진심이었고 이번에도 영수증을 가져오면 되겠냐면서 이미 알아본 학원까지 있다고 말씀을 하셨답니다. 그 말을 남기고 혼자 나가는데 혼자 남은 스튜디오 안에서 저도 모르게 억울한 마음에 눈물이 나와서 펑펑 울었어요. 시어머니가 흡사 깡패와도 같아 보이는 게 무섭기도 했으나 정말 언제쯤 정신을 차리실까 싶어서 짜증나고 지치는 마음에 울음이 나온 거죠. 그러다 혹시나 싶더라고요. 왜 저렇게 운동을 배우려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렇게나 배우는데도 어쩜 그리 신기할 정도로 살이 안 빠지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러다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더니만 하나 이상한 점이 떠오르더라고요. 그건 바로 어머님이 운동 수강을 하지 않고 계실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었습니다. 늘 영수증을 가져와서는 그 돈을 내달라 요구를 하셨던 어머님이셨기 때문에 전 학원에 찾아 들어가 본 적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저의 큰 실수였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버리니 바로 어머님이 다니신다는 요가 학원 뒷조사를 시작했어요. 근처에 있던 한 요가 학원, 그리고 필라테스도 모자라 어머님이 또다시 하고 싶다고 말씀하신 그 플라잉 요가 학원까지 어머님께 슬쩍 물어봐 학원 전화번호를 알아냈습니다. 그리고는 전화를 돌렸죠. 수강생 이름을 물으며 여부를 알고 싶다고 하니 처음엔 가르쳐주지 않더라고요. 개인정보네 뭐네 하면서 앞으로 제가 같은 업계에 일을 하는 사람으로 수강료를 자꾸 환불받아 꼼수를 쓰는 고객이니 확인 절차가 필요하다며 양해를 구하자 모두가 제 일처럼 발벗고 나서서 시어머니의 수강 여부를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전 충격을 받아 탄식을 내뱉었죠. 어머님은 수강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수강을 하긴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다 환불을 했다더군요. 그것도 카드로 환불받은 게 아니라 수강료에서 수수료를 떼고 남은 현금으로 받아갔다는 겁니다. 수강료보다 적은 돈이긴 했으나 그게 어디냐면서 그냥 막 도와달라고 했었대요. 그래놓고 학원에 다녀온 척 땀도 흘리고 운동하다 온 척이란 척을 제 앞에서 했던 겁니다. 이거 완전 사기꾼이었죠. 그래서 제가 꼼수 쓰는 고객인 것 같다고 물어봤을 때 상대 학원 원장은 아차 싶어서 알려줬다고 했고요. 저희 가게에서도 그런 식으로 환불을 받아 나간 고객이냐면서 시어머니 뒷담화를 바로 시전하는데 눈물이 또 나더라고요. 다른 사람도 아닌 시어머니가 이런 식으로 나한테 학원 수강료를 받아가서 몰래 환불을 해서 혼자 돈을 챙겼다고 생각하니 말입니다. 그러는 와중에 어머님은 플라잉 학원 수강료를 언제 입금해 줄 거냐면서 확인 전화를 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알겠다고 대답을 해드렸어요. 그리고는 잠시 망설임도 없이 점심시간에 맞아 학원 문을 닫았고 근처에 있는 이불 가게에 찾아가서는 천쪼가리를 사버렸습니다. 계획을 일부러 세운 건 아니었지만 시댁에 가는 길에 상가들이 쭈르륵 이어져 있어 천쪼가리를 파는 이불 가게가 바로 보였어요. 거기에서 저는 아이디를 얻었고 그 이불을 들고는 시댁으로 달려갔죠. 어머님은 제가 직접 결제를 해주려고 찾아온 줄을 알고는 세상 반갑게 절 맞이해 주셨어요. 평소 같았으면 살을 찌우게 한 장본인이라면서 찬밥 신세를 하셨을 텐데 그날만큼은 저한테서 받아낼 돈이 있어서 그런지 참 순하게 양 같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어머님을 모른 척 했습니다. 저를 의아하게 쳐다보는 어머님을 뒤로한 채 전 당장 시댁 거실 한복판에 서서는 천장만 뚫어져라 바라봤죠. 그리고는 맘 같아선 드릴 같은 걸로 천장을 뚫으려다가 급한 대로 시어머니가 망치랑 못을 거실 티비 선반 아래에서 꺼내는 걸 기억해냈습니다. 그리고는 저도 따라서 망치와 못을 꺼내들었죠. 시어머니가 기함을 치며 놀라하셨는데 저는 그러거나 말거나 망치를 들고 허공에 있는 천정에 망치질을 가격했습니다. 남의 집에 쳐들어와 밑도 끝도 없이 천장에 못질을 했고 사들고 온 이불 천조가리들을 가져다가 어머님께 알아서 하시라 했습니다. 이게 플라잉 요가지 다르게 플라잉 요가겠냐고 하면서 말입니다. 시어머니는 벙쪄서 절 쳐다보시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이죠. 하지만 전 끝까지 말씀드렸어요. 플라잉 요가가 하고 싶으시다면서요. 이거잖아요. 플라잉 요가. 천장에 매달려 날아다니며 하는 거. 플라잉 요가 라고요. 그리고는 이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한테서 수강한다고 구라치고 가져가셨던 학원비까지 싹 다 내용증명으로 되돌려달라 고소 때리기 전에 이쯤 하세요. 플라잉 요가. 그거 배우는 척한다고 그 살이 빠지겠어요? 빠질 몸뚱아리였으면 진짜 빠졌겠죠. 더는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 용납 못하니까 돈 달라는 소리 하지 마세요. 살을 빼고 싶으시면 밥 좀 그만 쳐 드시고요. 라고 말이죠. 어머님은 제가 천장에다가 못짓을 한 것만큼이나 놀래서는 입도 못 다문 채 경악을 했습니다. 제 입에서 돈을 물어내달라는 고소 얘기까지 나오니 농담은 아닌가 보다 싶으셨는지 전과는 달리 손발이 파르르 떨리시기까지 했네요. 그런 어머님께 저는 어머님, 아들한테 싹 다 꼰질러 버리기 전에 가만히 계세요. 제 눈에 띄지도 마시고요. 라며 재차 선전포고를 한 후 집을 나섰고요. 그러니 어머님은 겁에 질리신 건지 절 쉽사리 따라 나오지도 못하셨답니다. 저는 어머님이 간 학원비를 되돌려받지 못했으나 남편한테 솔직하게 털어놓고는 그 돈을 대신 받아냈어요. 남편은 시댁에 가서 시어머니랑 한바탕 난리를 치며 저를 대신해 이 차 대전을 벌였고 시어머니의 입에서는 결국 미안하다는 사과의 말이 튀어나왔답니다. 저는 어머님을 더 이상 보기 싫어서 시댁에 따라가질 않았는데요. 남편이 전화를 해와서 받았더니만 옆에서 시어머니가 미안하다며 제게 울먹이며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사과를 넙죽 받았습니다. 받긴 받았는데 그 이상의 대꾸는 하지 않고 전화를 끊었어요. 더 상종하고 싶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이걸 계기로 저하고 시어머니 사이에 불필요했던 감정싸움은 끝이 났답니다. 어머님은 더 이상 갈 곳이 없으신지 제 스튜디오로 찾아오지 않으시고 평생 공짜로 받을 뻔한 요가도 더 이상 받지 못하게 되셨답니다. 그 바람에 신우가 괜히 미안한지 더 이상 제 스튜디오로 공짜 요가를 받겠다 찾아오지를 않기 시작했고요. 별난 시어머니 때문에 잠깐 인생의 교육을 받았다 생각하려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